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셀루미 AI 오토 페이스 트래킹 셀카봉으로 멋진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64cm까지 늘어나는 4각 지지대 삼각대와 그립 핸들로 안정적인 촬영을 지원합니다. 무광 블랙 디자인이 세련됨을 더합니다. 4위입니다. 셀루미 프로페셔널 삼각대 셀카봉 홀더. 지금 74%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단돈 3,830원으로 스마트폰 촬영의 퀄리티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기회. 흔들림 없는 완벽한 사진과 영상 촬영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셀루미 UV 칫솔 살균기. 놀라운 60% 할인. 위생적인 칫솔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을 지금 만나보세요. 29,800원에 득템할 기회. 깔끔한 매트 화이트 디자인이 당신의 욕실을 더욱 빛낼 거예요. 2위입니다. 셀루미 메가 스틱으로 멋진 순간을 담아보세요. 171.7cm 길이의 셀카봉 삼각대가 핑크와 핫핑크의 사랑스러운 색상으로 여러분의 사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39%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셀루미 4모션 무선 음파 진동 3세대 렌즈 세척기 베이비 핑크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7% 할인으로 득템 찬스. 꼼꼼한 세척과 부드러운 관리를.